하와이가 전국에서 가장 건강한 주로 선정됐습니다. 하지만 미국인들은 점점 더 살은 찌는데 운동은 안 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정상훈 기자입니다.
유나이티드 헬스 재단이 해마다 발표하는 미국 건강순위에서 하와이주가 3년 연속 1위를 차지했습니다. 하와이는 이번 조사에서 비만율과 병원 입원율, 암 사망률이 낮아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. 이 밖에 성인 흡연율과 아동 빈곤율도 하락세를 보였습니다. 하지만 상대적으로 높은 폭음률과 전염병 발병률, 낮은 어린이 예방접종률은 개선할 사항으로 지적됐습니다. 하와이에 이어 건강한 주 2위와 3위는 버몬트와 매사추세츠가 차지했습니다. 반면 미시시피는 최하위에 머물렀습니다. 이번 조사에서도 미국인들의 비만이 큰 문제점으로 부각됐습니다. 성인 비만율이 계속 증가하면서 올해는 29.4%를 기록했습니다. 또 지난 30일간 운동을 전혀 하지 않은 사람의 비율도 증가세를 보였습니다. 미국의 비만율은 지난 25년 동안 2배로 늘어났고 성인 가운데 10%가 당뇨병을 갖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KBFD 뉴스 정상훈입니다.